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케이블 플라이를 구독자분께서 요청해 주셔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런 D그립 전체를 케이블 가장 위에 놔주시면 되고요. 이쪽에서 케이블이 끝나는 지점에서 한 걸음 정도 앞으로 나오신 다음에 패킹을 해주시고 발바닥에 힘을 주신 상태에서 후면에 긴장을 줘서 힙 힌지를 만듭니다. 그 상황에서 이제 흉골 중앙에서 앞에다가 가상의 빨간 점 하나를 찍어 주시고요. 그 점에다가 시선은 먼 곳 바닥에 고정하고 앞으로 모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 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거는 가슴을 조이겠다고 등을 이런 식으로 말아버리시거나 그렇게 되게 되시면은 흉근이 최대 신장과 최대 수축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등을 완전히 수축시켜서 펴놓으신 상태에서 앞으로 흉근을 늘렸다가 줄이는 방식으로 해주셔야 됩니다. 이때 가슴을 고개를 아래로 박으신다든지 이렇게 되면은 정렬이 깨지고 흉근이 최대 수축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목을 뒤로 당기셔서 등을 조이고 삼두근에 힘을 주셔서 어깨 관절을 고정시켜 놓으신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셔야 흉근을 최대한 늘리고 수축시키실 수 있을 겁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운동은 아닙니다만 보디빌딩적인 측면에서 가슴 운동을 끝낼 때 피니셔로서 기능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운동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나 다른 운동들과 마찬가지로 이제 같이 협력해주는 협력근들의 올바른 협력이 없으면 플라이 같은 경우는 어깨 충돌 증후군을 악화시킬 수 있는 최악의 운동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점들을 반드시 유념을 해주시고요. 하실 때 대흉근에 긴장을 거신 상태에서 늘리고 그리고 수축시키는 데 있어서 뒤쪽에서 후면 근육이 잘 기능해서 잡아줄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을 최우선으로 해주시면 좋은 플라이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네이버에 내수동 피티 검색해 주신 다음에 엠씨티짐 블로그 많이 많이 방문해 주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